여기는 대전 동구 추동에 위치한 대청댐의 명소 명상정원입니다. 어떻게 왔느냐고 묻지 마세요. 산 넘고 물 건너 MTB 타고 왔으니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래빗입니다. 이곳은 드라마 슬픈연가 촬영지로 더 유명해진 추동의 명상정원입니다.
와, 황토.
2020년에 조성되었다고 하니 대청호 500리길의 새로운 관광명소로 떠오르는 곳이기도 합니다. 대청호 500리길 21구간 중 네 번째 구간에 해당하는 호반 낭만길이라고 하네요.
500길.
트레킹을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꼭 먼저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12km라고 하니 부담 없이 즐기시고 이곳에서만큼은 사진작가가 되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어?
시선을 사로잡는 멋진 뷰가 아무렇게나 찍어도 작품이 될 테니까요. 영화, 드라마 촬영지의 포토존인가 봅니다.
2018년도에 창궐 영화를 찍은 창궐 7년의 밤,
이런 영화도 있었어?
나의 절친 복장들, 역린도 여기서 했네. 역린.
5편을 찍은 거야? 대청호 506길.
연가 여기 촬영했어. 여기 연가 촬영지 여기.
2005년에
예, 앉아서
도도하게 흐르는 저 물결이 저토록 아름다운 모래톱을 만들었나 봅니다.
모래톱이 이쁘네.
고생대 지층을 떠올리게 하는 정겨운 아름다움입니다.
저기도 섬인데 나무가 섰나봐.
자작나무는 원래 하얗지 않아?
저게 그럼 다 자작나무인가?
모르지.
깎여서 섬으로 보이나?
자, 이제 명상정원에 왔으니까 명상정원을 소개 좀 해줘요.
<laughs> <laughs> 명상 정원은 말 그대로 조용히 조용히 거닐면서 명상하는 곳인데 영화 촬영지로 더 유명합니다.
이야, 모래가 하얀색에 눈부시다.
야, 이거 완전 모래사장 같아.
백사장. 아, 오늘 하늘이 이쁘다.
그치. 뭉게구름, 뭉실뭉실 뭉게구름.
가을 하늘 같네.
역시 이렇게 비가 와서 좀 날씨도 맑고 경치 끝내주네.
야, 경치가 끝내준다, 이건.
동물들 내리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네. 이참나무잖아. 응?
그래?
이참나무야.
물이 더 빠지면 여기로에서 이렇게 연결될 것도 같은데.
그치, 이렇게 여기.
응.
실제로 물이 빠지고 나면 앞에 보이는 섬까지 걸어서 넘나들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거는 뭐 죽었다. 응?
죽었는데도 멋있는데 나무가?
그치.
응.
이게 주목나무였으면, 응? 살아서 천년, 죽어도 천년이라는데, 그래도 야, 저기, 뿌리까지 멀쩡한가 봐, 아직까지는. 파도 같아. 이게 바다 같지 않니, 바다?
호수잖아, 호수.
어디서 아무렇게나 봐도 멋진 뷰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저도 모처럼 사진 욕심을 한껏 부려봤습니다.
고인물 때문에. 저 조개 있다, 조개.
어디?
오, 조개 있잖아. 저기 꺼내볼까?
응.
아이씨. 아, 조개 크잖아.
오,
살아있는 조개요.
오, 진짜 조개네. 잘 살아.
이거 파도 소리 같아.
응.
출렁, 출렁.
뭐야?
바다 같아. 파도 소리 들리고. 이야, 저 큰, 저 손바닥만한 조개가.
가 잡아와.
에이, 어떻게 들어가 저기를.
잡아줘.
아니, 그냥 살려줘야 돼.
조개를 잡아줘.
아까 저거 잡아줄까?
아니, 큰 거 잡아줘.
자, 이제 명상정으로 갑시다.
여긴 뭐야, 그럼? 명상정원 아니면.
영화 촬영지.
여기, 아, 영화 촬영지. 영화를 다 안 봐서 죄송합니다.
역린에 나올 거야, 역린에 아마.
여기서 어떤 장면을 찍으면 멋있을까?
대청호 백사장을 거닐면서 유명한 영화 촬영지라기에 잠시 감독이 되어 어떤 장면을 찍으면 멋있을까 상상도 해 보았습니다.
맞아, 여기다 물 그거 놓고서 딱 먹이는 딱 그 장면이야.
말 물 먹이는데요?
말물 먹이는.
에이.
영화 감독들은 어떻게 이 깊고 깊은 산속 인적 없는 곳까지 찾아내어 영화를 찍었을까요? 열정이 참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그거 뭐 하는 거지?
<laughs>
대감은 아니고,
뭐야?
이게 가시 작은 거 보니까는 장돌뱅이?
아, 여기 이거잖아.
이 장면 찍었네, 여기서.
응. 김희선이가 권상우하고 어릴 적에 다 여기 살았던
응. 응. 그때는 그 나무가 저렇게 휘어졌었어? 뭐야, 나무가 왜 이렇게 휘어졌어?
그랬었나 보지?
요 장면 찍으려고 여기로 왔다 이거지?
저 신상교 다리. 저 우리가 식장산 전망대.
공화산.
살인소설에 나온 거에 2018년 살인소설 나온 건데 종인에 딱 딱 요 서면에 이후 조각 처리, 편정치, 더러운 돈 함정으로 인해 의문의 소설 등을 호수 별장에서 벌어지는 하룻밤 이야기래.
응. 응.
명상정원이라 명명하여서인지 학창시절 이후 명상이란 걸 해보지 못한 제가 명상에 잠긴 듯 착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무슨 나무지?
경치는 자연 그대로도 멋있지만 누군가의 정성이 가미되면 더욱 아름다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곳 명상정원도 그렇습니다.
진짜 뭐야?
오죽?
이게 오죽이잖아.
우와.
진짜 거무잖아.
우와. 완전 단단하다. 오, 엄청 단단해.
이게 칠자화래.
칠자화가 뭐야?
꽃송이가 7개 피고 7가지 행운을 가져다 준대.
응.
7, 9월 달에 흰색 꽃이 피고 가을에 꽃이 지면 붉은색 꽃받침이 서리 될 때까지 남아있대. 그래서 꽃처럼 아름답대 이게.
오. 진짜 뭐 그냥 보통 나무, 일반 나무같이 생겼네.
이제 꽃 피려고 꽃대 나왔잖아. 봐봐 이게 지금.
아, 그러네. 와, 이 바닥에는 이거 다 맷돌 바닥.
맷돌이야 맷돌.
야, 이거 다 어디서 구해다가. 이 항아리 안에도 뭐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 뭐 들었을까요? 아, 일하시는 분들 커피 같은 거 들었네.
예. 아, 그래?
호기심 많은 미니 씨가 그냥 지나칠 리 없겠지요?
이거 비밀인데?
항아리 속에는 정원 관리하시는 분들의 공동 물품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가을바람이네 완전.
이건 비밀입니다. 쉿! 이제 전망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멍석길이 좁아서 살짝 긴장했답니다.
<laughs> 이게 전망대라고?
몰라. 가봐야지 끝까지. 일단 가보자.
전망대는 예쁜 정원을 보고 온 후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이게 거북바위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어?
거북바위.
아, 이게 거북바위야? 야, 여기 경치가 다 좋네.
저게 거북바위야, 거북바위. 거북바위 길 다니니까 여성들도 다니는 거요.
응.
알아?
대청호오백리길. <clears throat> 계속 가면 뭐 나올까?
나도 몰라. 가보게.
아, 나 바로 올라오면 찻길인가 해서.
주차장이 바로 여기야.
아, 이거 가지고 주차장이라고 한 거야?
주차장 여기에서 여기까지. 일로 가는 거야, 아까 글로.
아까 일로 들어갔어야 되네.
아까 일로 가면은 이제, 뭐야, 보점 나오는 거 아니야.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이제. 자, 언덕 세 개.
고생길 남았다, 고생길. 주산동. 주산동 언덕 올라가야 돼.
이곳 주차장에서 내려갔어야 하는 것을 초보티라도 내는 듯 이정표를 보지 못하고 더 지나가서 공사장 진흙탕길로 들어갔네요.
<clears throat>
뭐 어떻습니까? 고생 끝에 눈앞에 펼쳐진 천국을 보았으니 오늘도 행복입니다.
미니 씨가 오늘 고생시켰다고 물회 사준대요. 그래서 물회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쪽 길이 더 좋네. 찻길로 안 가도 되고.
물 건너, 물 건너 데리고 간 채로 <laughs> 시원한 물에 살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오늘 경로를 잘못 선택했어.
어?
경로를 잘못 선택했다고 오늘.
잘못했어.
잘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되세요.
맛있겠다.
맛을 봐.
아.
오늘은 왜 헬멧을 안 벗지?
꽤 맛있어.
맛있어? 응. 잘 먹겠습니다.
근데 벗으면 이상할걸? 머리가?
판암동 회센터의 점심 특선 물회는 진하고 맛있었습니다. 대동천의 소제동 벽화마을을 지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저 지금 다 내놓은 거 보니까 저기도 뭐 하려고 하는 것 같다.
어디?
저 건너편에.
기억하고 싶지도 않은 산 넘고 물 건너 명상정원 가는 영상입니다.
거기도 벽화 그린다며 이제.
어딘지도 모르는 산을 하나 넘었는데요. 다녀와서 찾아보니 저희가 넘은 산은 고봉산이었습니다. 저 순간에는 정원이든 호수든 다 필요 없다 싶었는데요. 막상 바다같이 넘실거리는 대청호의 멋진 view를 보니 산을 넘던 순간의 기억은 바람결에 실려갔는지 씻은 듯 사라졌습니다.
여긴 어디야? 여기가 어딘데? 명상공원 가자더니 임도 타고 있네.
어? 호호.
믿는 내가 바보지.
어? 친절하게 길 안내해 주는데.
깊고 깊은 산중에 바다 같은 호숫가의 정원이라 비밀의
<laughs> 내가
이 산 이름은 뭔데?
정원 같았습니다. 계획 없이 바람 따라 마음 따라 시선 따라 다녀오고 보니 또 일부는 남겨두고
분명히 계족산 줄기일 건데.
아마 그럴 것 같아.
온 것 같습니다. 아껴두고 온 나머지 정원은 다음을 기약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굿바이.
여기가 명상공원이야. 여기서 명상하고 가자.
<laughs> 저기 가고 또 얼른 넘어가.
좋네. 저 무덤 앞에서 명상하면 되겠네.